엘리바스와 빌닷에 이어 나아마 사람 소발이 욥에게 말을 했습니다. 세 친구 모두가 다 한마디씩 한 것입니다. 욥기 11장이 바로 소발의 말들입니다. 그 나아마 사람 소발의 말에 욥이 대답을 시작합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의 말에 대한 욥의 대답이 욥기 12장에서 14장입니다. 그리고 오늘이 바로 욥기 13장입니다. 성도 여러분, 엘리바스의 말도 그렇고 빌닷의 말도 그렇고 소발의 말도 그렇고 한마디 한마디가 다 옳은 말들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도 욥기를 나누면서 그들의 말들이 옳은 말들이라고 하셨습니다. 틀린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말들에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에게 누군가가 이렇게 조언을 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 조언을 듣고 이 조언을 지금보다 좀 더 빨리 들었다면 좋았을 걸 하고 자신의 지난 날들을, 그 모습들을 바라보게 되었다고 하는데, 그 조언은 말을 할 때 세 가지를 생각하고 말하라는 말에 대한 조언이었습니다. 말을 할 때 세 가지를 생각해야 하는데, 첫째, 내가 하는 말이 옳은 말인가? 둘째, 내가 하는 말이 지금 필요한 말인가? 셋째, 내가 하는 말이 친절한 말인가? 종합하면 이렇습니다. 옳은 말을 필요할 때 친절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엘리바스와 빌닷 그리고 소발이 욥을 향해 던진 말은 당시 자신들이 생각하기에는 옳은 말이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니 욥을 향해서 수많은 말들을 던졌겠죠. 그러나 엘리바스와 빌닷, 소발의 이 말들은 필요한가, 친절한가, 이 두 단계를 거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고난과 고통 가운데 아파하는 욥에게 필요한 말이었을까요? 친절한 말이었을까요? 욥에게 필요한 말도 아니었고 친절한 말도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역시 우리가 생각하기에 옳다고 여기는 옳은 말들을 마구마구 내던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말을 할 때 세 가지의 조언을 우리도 기억합시다. 내가 하는 말이 옳은 말인가? 내가 하는 말이 지금 필요한 말인가? 내가 하는 말이 친절한 말인가? 이 세 가지를 생각하고 말하는 저 여러분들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신다고 여기십니까? 나아마 사람 소발은 아마 자신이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여겼을 겁니다.
소발은 욥이 지금 이성을 잃어버려 사리 판단력까지 흐려져서 이러한 행동을 하고 있다고 진단했을 것입니다. 결론적인 이야기인데요. 정말 아는 사람은 무엇을 아는 사람일까요? 자신이 모든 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 그 사실을 아는 사람이 정말 아는 사람입니다. 욥은 자신이 모든 것을 아는 양 말을 쏟아내는 소발에게 화가 났습니다. 얼마나 화가 났으면 욥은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13절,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당할게. 욥이 지금 소발이 말하는 것을 몰라서 이러는 것일까요? 우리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절에서 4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욥이 소발이 말하는 이 신학적인 담론들, 그 앞에서는 엘리바스도 빌닷도 욥을 향해 말했습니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의 말들을 몰랐을까요? 압니다. 욥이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알고 있다고. 네가 말하는 거 나 역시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욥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욥기 1장 4절과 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혹시 자기도 모르게 죄를 지었을까 봐 자식의 명수대로 번제를 철저하게 드렸던 욥입니다. 인과응보의 신학을 다 알고 그 누구보다 그 신학의 신봉자였습니다. 욥은 다 알고 있었지만, 정확히는 다 알고 있다고 본인이 여겼지만, 욥은 지금 자기가 알고 있는 부분을 넘어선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자신이 당한 고난과 고통을 통해 인지하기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올바르게 작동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욥은 자신이 모든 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는 지혜를 향해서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도 자신이 모든 것을 알지 못한다는 그 지혜를 깨닫는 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겸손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4절에 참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제가 새 번역으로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무식을 거짓말로 때우는 사람들이다. 너희는 모두가 모두가 돌팔이 의사나 다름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욥이 소발과 자신을 위로한다고 온 친구들을 향해서 뭐라고 합니까? 돌팔이 의사라고 합니다. 돌팔이 의사. 저는 이 구절을 묵상하는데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얼마나 돌팔이 의사였냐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다 돌팔이 의사들 아닙니까? 상대를 향해서 때로는 그 사람을 한번 고쳐보겠다고 말도 안 되는 막 처방전들을 많이 남발하는 돌팔이 의사가 바로 내가 아니었느냐라는 생각이 밀려왔습니다. 돌팔이 의사, 어떤 의사가 돌팔이 의사일까요? 바로 진단입니다. 진단. 진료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진단인데 진단을 못하는 의사, 자기 멋대로 진단을 하는 의사가 바로 돌팔이 의사입니다. 제가 앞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소발은 욥이 지금 이성을 잃어버려 사리 판단력까지 흐려져 이러한 행동을 하고 있다고 진단했을 겁니다. 소발이 진단을 잘못했죠. 진단을 잘못하니 이상한 처방전이 남발되는 겁니다. 아무 쓸모없는 처방전들 말입니다. 여러분, 엄밀히 따지면 우리는 진단을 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진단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가진 지혜로 정확히 진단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정확하게 진단하신 분은 누구실까요? 오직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까지 진단하려고 하는 이 모습을 볼 때 경악을 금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까지 진단을 하려고 하고 있다니까요. 우리는 진단을 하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함부로 진단하고 쓸모없는 처방전들을 남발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5절과 6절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우리 5절과 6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때로는 잠잠히 그저 상대의 말을 들어주는 것, 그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저 잠잠히 상대의 말을 경청해주고 함께 아파해주고 그를 감싸 안아주면 됩니다. 우리는 진단자도 치유자도 아닙니다. 그를 변화시키시고 치료하실 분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진짜 지혜일 것입니다. 엘리바스의 말에 대해 대답을 할 때도 욥의 마지막 종착역은 어디였습니까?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욥은 신앙인이 맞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강조합니다. 신앙인의 마지막 종착역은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제가 오늘 본문 욥기 13장 20절에서 28절까지 말씀을 읽고 욥은 지금 조금씩 성숙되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욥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번 장에서도. 저만 그렇게 느꼈는지는 모르겠지만 욥기 3장과 7장, 10장에서 거칠게 하나님을 향해 거의 항변하다시피 말하던 욥이 13장에서 언어의 사용이 조금 다듬어졌습니다. 욥에게 조금의 여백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저만 느낀 것인지 여러분들도 동의되시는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4절에서 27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24절에서 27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부를 뒤쫓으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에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내 발의 착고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니이다. 여러분, 오늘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감정 그대로 거칠어도 됩니다. 그대로 하나님에게 나아가서 쏟아냅시다. 쏟아내야 되는 겁니다. 기도죠, 이게. 그러면 뭐가 생길까요? 여백이, 마음에 여백이 생깁니다. 마음에 꽉 차져 있던 이 마음이 약간의 틈이, 여백이 생긴다는 거예요. 마음에 여백이 생기면 어떻게 됩니까? 삶에도 여백이 생기죠. 욥에게 여백이 조금 생길 것 같습니까? 생겼죠. 생긴 여백만큼 어떻게 합니까? 조금 조금씩 성장하는 것입니다. 조금 조금씩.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말을 할 때 세 가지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첫째, 내가 하는 말이 옳은 말인가? 둘째, 내가 하는 말이 지금 필요한 말인가? 셋째, 내가 하는 말이 친절한 말인가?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하는 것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그 지혜는 무엇입니까? 자신이 모든 것을 알지 못한다는 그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진단자가 아닙니다. 함부로 진단하여 처방전 남발하지 맙시다. 우리의 진단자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저 잠잠히 상대의 말을 경청해주고 함께 아파해주고 그를 감싸 안아주면 됩니다. 우리의 종착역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감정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과 삶에 여백이 생기게 되고 그 여백만큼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다듬어지고 성숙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욥기 말씀 앞에 우리를 세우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상대를 함부로 이해한다는 명목 아래, 다 알고 있다는 명분 아래 함부로 진단하고 판단하여 아무 쓸모없는 처방전들만 남발하는 돌팔이 의사들이 아니라 그저 경청하고 함께 아파하고 안아주는 지혜자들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종착역이 하나님임을 오늘도 말씀을 통해 알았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감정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자 되게 하시며 그렇게 우리의 마음과 삶의 여백이 조금씩 생겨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